오늘의 짧은 이슈입니다. 층간 소음 복수를 위해 2년을 기다려 왔다는 한 네티즌의 사연이 전해져 화제입니다. 지난 12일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 '2년을 기다린 층간 소음 복수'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한 빌라의 3층에 거주하고 있다는 글쓴이 A 씨는 윗집의 층간 소음 때문에 너무 힘들었다라고 오늘 뗐는데요. A 씨에 따르면 윗집인 4층 부부는 남자의 3명을 키우고 있었으며 2년간. 쿵쿵 뛰어다니는 아이들을 방치해 두며 층간소음으로 괴롭혀 왔다고 합니다. A씨가 시끄럽다고 하기도 해봤지만 사과 한마디 없이 오히려 아이들이 뛸 수도 있지, 예민하면 단독주택으로 이사가라, 라는 뻔뻔한 태도를 보였다고 하는데요. 결국 2년간 층간소음에 스트레스를 받아왔던 A씨는 복수를 다짐하며 1년 전부터 4층의 윗집인 5층의 매물을 알아봤다고 합니다. 2년 뒤, 마침내 층간소음부부의 윗집 매물이 나와 바로 5층집 계약을 했다는데요. A씨는 지난 2년간 주 3일에서 4일은 재택근무를 해왔는데, 층간소음 때문에 너무 힘들었다며, 1년 전부터 공인중개사 아주머니에게 5층 매물 나오면 연락달라고 했더니, 바로 잡아주더라며, 감사하다는 의미로, 아일바구니 선물 들었다라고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A씨는 집에서 할수 있는 좋은 운동 추천 바란다며, 복수를 위해 2년간 열심히 살찐 것 같다. 라고 웃음을 내비치면서 글을 마쳤는데요. 층간소음은 층간소음으로 맞서겠다라는 A씨. 다른 건물로 이사가도 되지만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으며 이럴까 싶기도 하죠. 이 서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생간소음은 직접 겪어봐야 한다며 완충패도 없이 인라인 또는 롤러, 맷돌로 콩국수 만들기, 오늘부터 집에서 볼링치기, 남학신 신고 줄넘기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의 한 줄브리핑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브리핑, 이 정도 복수면 정성인데? 자, 여기서 잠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뉴스 보는데 갑자기 이게 뭐야 하실 건데요. 무료고 뭐고 난 싫다 하시는 분들 그냥 넘기셔도 상관 없습니다. 그런데 딱 1분만 집중해주세요. 왜냐면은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다면 이미 여러분들은 30초 시청을 하셨다라는 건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시청만 하셔도 무료로 바로 보내 드립니다라고 나와 있죠. 어떤 것을 바로 만 원만 사 두시면은 300억 부자 될 코인이라고 제가 적어 놨는데 맞습니다. 조금 오빠했어요. 하지만 이 정도로 크게 수익 폭을 가져가실 수 있는 코인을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 대부분 모든 분들이 그러실 거예요. 왜 이거? 이걸 무료로 주지? 라고 하실 텐데, 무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으니까 그게 사소하지만 얼마나 귀찮은지 알고 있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의미로 구독자분들에게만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도 난 무료 싫다 하시는 분들 얼마든지 넘기셔도 상관 없습니다. 그런데 이미 30초 시청하셨고 아깝잖아요. 그쵸? 자, 큰거 하나 온다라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렇듯 주식과는 다르게 코인, 특히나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올라갈 수 있는 그 폭이 상당합니다. 보세요 지금 12,000% 근데 이게 오히려 떨어진 겁니다. 한두 달 전만 했을 때도 이미 3만 퍼센트가 넘었던 코인이에요. 자 뉴스나 기사를 보시게 되면은 큰손 블랙록 그레이스 케일 이번엔 땡땡땡 트럼프 유죄 판결 후 정치 민코인 땡땡땡 급등 48시간 만에 9배급 등한 수상한 코인 비트코인 거래량 추월한 상장 첫날 500% 폭등한 이코인 비트코인 ETF 국내 운용사 새 먹거리 10조 원 시장 온다 땡땡땡 하루 만에 1,775% 폭등한 이 코인. 자, 트럼프 추정주소 보유 암호화폐 가치가 1,000만 달러가 돌파했어요. 이게 지금 하나로 140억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국가부도 위기에도 좀버 대반전 벌어진 엘살바도로. 자 이렇게 상승장이던 하락장이던간에 수익을 볼수 있는 종목은 언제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또두 가지나 가져왔어요. 이 중에서 가장 크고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으로 추천을 드릴 거고요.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미 조금 조금씩 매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대박인군요. 거래량이 나오기 지금 시작을 했는데 이평선까지의 정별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고래들 또한 매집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근데 얘네가 과연 멍청해서 이렇게 그냥 담고만 있을까요? 아니죠. 얘네는 생각보다 영리합니다. 자기들이 이익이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앞뒤 안 보고 달려드는 애들이 고래, 즉 기업 기관 세력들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난 뒤에는 특히 이 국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설거지를 해버리죠. 그래서 아직 사람들이 잘 모르는 코인으로 가져온 거고요. 이거 적어도 두 달에서 세달 뒤에 대선이 코앞으로 다가왔을 때 사람들이 좀 많이 알게 될 겁니다. 자. 하락장인데 암호화폐 큰손들이 땡땡땡 사는 이유는 대박수익률 4,500%자 과연 이 코인이 어떤 코이니까요? 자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나와있는 제 개인 번호로 딱두 글자 완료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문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두 분이 아니라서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도 현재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개인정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가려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당장은 하고 싶지 않은데 또는 나는 주식 빼고는 해본 적 없다라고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제가 딱 수익 드실 정도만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해서 또는 한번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여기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그냥 딱두 글자 완료, 나 시청 완료했다 이렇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